네, 자, 1학년 친구들. 자, 우리 이제까지 했던 문화권, 혹시 빠진 데 없나 한번 점검을 하면서, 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9페이지 보시면 처음에 시작하면서 선생님이 요 지도를 잘 보시라고 했고, 선생님이 계속 슬라이드에서도 여러 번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문화권이 어떤 위치에 어떤 문화권이 나타나는지 보시고, 자, 여기 내용 있는데 그 이후에 다시 나오기 때문에, 네, 요거는, 네, 괜찮고요. 49페이지. 자, 요거 문화 지도 여러분들 제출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번 주에 선거일 모의고사 현충일 이렇게 여러 이슈가 많아서 진도를 직접 이제 오프라인에서 못하는 경우 많은데, 이런 경우 불가피하게 온라인으로, 네, 들어주세요. 네. 자, 문화권, 우리 동양문화권 요거 채워져 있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선생님이 사실 밑줄을 일부 긋고 있긴 하지만 이 책의 내용들은 다 살펴보세요. 어차피 양이 많진 않기 때문에, 네, 이렇게 꼼꼼하게 정리하면서 한번 보시고요. 자, 빠진 거 있는지, 여기 지금 안 돼 있는 반들이 있어서 요거 혹시 몰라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자, 가는 얘들아, 여기 지금 이제 우리 곧 배울 거겠지만, 요 일부 가려져 있지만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은 이거죠. 인도네시아. 네, 인도네시아. 그래서 이건 이슬람교고요. 그리고 요 짙은 회색은 되게 넓은 범위에 칠해져 있는데, 선생님 요 스리랑카 요거 보시면서, 그리고 우리가 불교가 여기 인도하고 차이나 그 사이에 있는 인도 차이나 반도에서 대부분 불교를 믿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선생님 불교 타이, 미얀마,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요런 나라들 보시면 여기 요렇게 인도 차이나 반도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 한번 위치를 보자. 선생님이 뭐 여기서 나라 콕 하나 찍어가지고 이거 일일이 정확하게 위치까지 다 외워라. 이게 어느 나라 옆에 뭐가 있고 이렇게까지는 아닐지라도 위치, 어디에 붙어 있는지, 그 종교가 뭔지, 자, 요런 것들은 네, 보시고요. 이렇게 보면서 너희가 타이, 아이고, 아이고. 타이는 이거 없어졌어. 자, 타이는 어디 붙어 있지? 하고 타이 한번 보고, 미얀마 어디 붙어 있지? 미얀마 한번 보고, 베트남은 어디 있지? 베트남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여기가 불교를 믿는구나. 이런 식으로 매칭하면서 한 번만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렇게 정리하고, 자, 유럽 문화권, 선생님이 요거 한번 적어줬었는데 요거 안 적은 사람 지금 영상 멈춰놓고 필요한 사람은 적으시고요. 여기 크리스트교 문화였고 각 유럽의 민족과 종교 적었었는데 여기는 수목농업이었죠. 이렇게 보시고 아메리카 문화권 했는데 요렇게 보시고 네, 여기 이렇게 보시고 네, 하시면 되죠. 아, 그리고 요거 처음에 종교하면서 혹시 요 부분 필기 못한 친구들, 못한 학급 네, 있으시면 요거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세계 종교별 신자 비율에 요거까지는 썼는데 선생님이 이야기하면서는 했지만 힌두교는 다신교고 크리스트교와 이슬람교는 사실 하느님을 믿는다는 차원에서 유일한 단 하나의 신을 믿으니까 유일신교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불교는 모든 사람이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당연히 유일신도 아니고 다신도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네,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아프리카 문화권하고 나머지 문화권들을 다 하도록 할게요. 자, 아프리카 문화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지금 북아프리카 쪽은 건조문화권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이렇게 지도를 통해서 네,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나무가 굉장히 무성하죠. 그쵸? 키가 크고 나무가 되게 무성한데, 이런 걸 왜 우리가 우림이라고 하는데, 이 우림이 나타나는 지역이 또 열대 우림 지역이잖아요. 이게 지금 나뭇잎이 되게 크고 넓적하고 약간 그러니까. 근데 왜 열대 우림은 사실 농사를 짓기에 되게 좋은 조건이냐라고 하면은, 사실 여기는 비도 되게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오면 흙에 있는 어떤 유기물이나 영양분 같은 게 막 씻겨 내려가서 되게 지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사실 조밀하게 나무가 빽빽하게 있으면 농사질 땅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 지역의 사람들이 뭔가 이 식량을 이렇게 경작하기 위해서 여기다 불을 지르는 거지. 불을 질러서 그 재나 이런 어떤 것들이 이제 영양분이 돼서 자양분 삼아서 경작을 하는데, 어쨌든 비가 계속 오니까 이 땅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또 지력이 또 떨어지니까 이제 계속 이동하면서 불을 지르는 그런 이동식 화전 농업이 나타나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프리카 종교를 보시면 여기가 아까 북아프리카는 건조로 잡힌다고 했는데 우리가 건조 문화권은 대개 이슬람교를 믿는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 그 아래에 이제 아프리카는 여기 보시면 토속신앙이 많이 잡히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 개신교가 잡혀. 개신교. 그치? 근데 이게 2014년 거라 선생님 최근 거를 한번 찾아봤는데 사실은 선생님 찾은 거에서는 대부분 개신교긴 했어요. 근데 그게 아마 토속 신앙을 믿고 있는 사람들의 문맹률이 되게 높아서 그 통계조사에 안 잡혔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공존하고 있는 거지. 여전히 약간 부족 중심의 그런 문화를 사는 사람들은 토속 신앙 비율이 되게 높을 거고, 이제 현대적인 삶을 사는 아프리카도 이제 많이 근대화가 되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들 중에서는 개신교 비율이 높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어쨌든 토속신앙이 나타나더라 라고 하는 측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지. 그쵸? 근데 이제 이 지역이 전통이니까 이런 걸 되게 미개하거나 그렇게는 안 봤으면 좋겠어요. 네. 자. 그래서 선생님 지난번에 아메리카 문화권 얘기하면서 상강무역 얘기를 이제 잠깐 운만 띄웠는데, 그니까 사실은 이 아프리카랑 아메리카 이 대륙에 사실 유럽이 되게 몹쓸 짓을 많이 했잖아요. 신대륙 발견이라는 어떤 미명으로 그 멀쩡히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여기는 이제 땅도 넓고 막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설탕이나 사탕, 그러니까 사탕수수죠, 사탕수수, 담배 이런 어떤 상품 작물, 그 먹을 것도 아니고 상품 작물 같은 것들을 대규모로 경작을 해서 자기네 땅으로 가져가서 그렇게 이제 본인들이 누리고 이거를 또 팔고 팔아서 되게 큰 차익을 남기고, 실제 농사 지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적은 비율 떼주고 나머지를 본인들이 갖는 형태로 이제 부를 축적을 하게 되고요. 근데 또 일을 본인들이 하진 않았죠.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사람들을 이제 데려다가 이른바 노예무역이죠. 노예를 데려다가 이렇게 오고 또 이 대가로 이제 이 아프리카의 뭔가 무기라든지 술이라든지 이런 물자들을 공급을 하면서 사실은 거기에 부패한 지도층과 약간 결탁을 해서 사실 아프리카가 물론 지리적으로 굉장히 저주받은 부분이 있죠. 되게 건조하고 사막 있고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자원도 많이 나고 그래서 충분히 뭔가 잘 살 수 있는 이렇게 그들 자력으로 뭔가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었는데 정치가 굉장히 부패하고 내전이 계속되고 그 왜 알죠? 횡단 종단 정책으로 막 국경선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만들어 놓은 것 때문에 분쟁도 많고 그래서 사실 발전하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사실은 유럽에 큰 그 죄가 있죠. 원죄가 있죠. 자, 어쨌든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렇게 배 안에 이것이 사람인데 이렇게 따닥따닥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조밀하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사실은 거의 굶어 죽은 사람도 많고 전염병 돌아서 죽은 사람도 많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원주민의 노동력 그리고 유럽인의 자본, 기술, 이런 것들이 결합된 게 이제 플랜테이션이죠, 플랜테이션. 근데 이 플랜테이션은 사실은 열대기후에서 주로 나타나는 거라서 요거를 아프리카 문화권의 특징으로 잡기가 다소 애매한 게 있죠. 왜냐면 모든 아프리카가 다 이 플랜테이션에 다 적합한 그런 곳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 아프리카의 노동력이 이 플랜테이션 과정에서 착취되고 이런 것 때문에 아프리카 문화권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현대적인 모습도 있죠. 네, 현대적인 모습도 있고요. 자, 오늘 우리가 조금 약간 집중할 거는 여기서부터인데 요거 끊어서 다시 갈게요.